네, 안녕하세요. 테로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자, 슈퍼셀이 버그 보상으로 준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버그 보상으로 천사드롭 2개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아마 이거 프로페스 버그 보상인 것 같은데 한번 오늘 버그 보상깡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 여러가지 많이 떴고요. 야, 보석 50개에 3,000원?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일단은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아, 첫 번째 계정 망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슬롯 잠금해도 됐다고 필요 없고요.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리나 사랑의 계정 가볼 거고요. 자, 이거 무료 천사드롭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둥이들도 얼른 접속해가지고 무료 천사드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제 본계정도 망했습니다. 본계정은 좀 스펙이 높아가지고 망할 수도 있긴 해요.
Kiss a croc, it breathes love.
자, 다음 까보도록 할게요. 오호. 네, 세 번째 계정도 실패를 했고요. 야, 근데 500코인은 나 빼던데. 자, 네 번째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Hold me, here's a stick. I'm going in.
자, 다음 가보자. 아, 실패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계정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섯 번째 Let's get it. 아, 까비. 슬롯. 자, 다섯 번째고요. 이 여섯 번째 카리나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deeply uncomfortable.
24등이야? 콘테스트가? 아, 별로 못 받겠네. 자, 일단 천사드롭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이 안 좋아, 운이 안 좋네. 오! 여기서 하이퍼차지가? 하이퍼차지 뽑기 진짜 어려운 걸로 나왔는데. 차라리 보석을 주지. 까비. 자, 다음 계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연이 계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부터 받아. 스타드롭은 꽝이죠. 자, 천사드롭 가자. 아, 야, 8시 방향에 렉이 걸려야 되는데 렉이 잘 안 걸려요. 자, 다음 넥스트 레벨 계정으로 가보자. 오늘 콘테스트가 종료가 됩니다, 태둥이들.
This can get dangerous.
가보자. 무료 천사드롭. 아, 까비. 야, 근데 이거 한 판 하면, 뭐야. 슬롯 잠금 해제가 됐고요. 근데 이거 한 판 하면은 이거 주거든? 그러면은 제가 이거 빨리 후딱 끝내고 오도록 할게요. 낮은 걸로 해야겠지? 자, 낮은 걸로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바이. 아, 이거 렉이 너무 걸리는데요? 자, 천사 드롭은 그래도 얻어왔습니다. 아, 좀 느리긴 했는데 아니다, 이거. 요것도 살짝 좀 그래요. 500 블링이면 나쁘지 않죠. 자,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요 계정으로 가보자.
<laughs> Watching brawlers from the bush.
천사 드롭 Let's go. 아, 자, 마지막 계정입니다. 오늘 이거 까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It's time to level up.
자, 까보도록 할게요. 자, 천사 드롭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제발 좋은 것 좀. 오늘 그렇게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왔어. 아, 이거 아직 아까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여기도 한 판만 할까?
Whoa, I am way too talented for this schmuckerini.
일단 믿고 이거 과제 사줄게요. 과제 사줄 계정 없나?
Game not over.
자, 일단은
Testing 1, 2, 3. Testing.
제가 얼른 한 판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근데 렉이 걸려가지고 이게 좀 힘들 것 같아요. 레드 와이파이가 지금 심해가지고.
Down to chaos. <laughs> We all knew the rest.
오, 아, 아니 레드 와이파이 뭐냐고 이거.
I think there's some monkey business going
아, 개억울하네.
Hello, my good fellas.
Drum roll, please.
Oh, back off. I think there's some monkey business going on around here.
태둥이들 이거 끝나고 와야겠습니다. 자, 태둥이들 천사드롭 얻어왔고요. 가보자. 아, 오늘 천사드롭 실패를 했네요. 태둥이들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그럼 태바.